야, 오씨!
오! 김리랑 씨엠립 시내에 있는 절 구경 왔어요. 아, 여기 처음 와봤나?
어!
어, 진짜?
그냥 밖에만 지났지. 아주 많이.
아,
아,
이 할아버지 누구야?
할아버지? 성함이 준나라고. 준나! 그 크메르 사전 만드는 사람이에요.
어,
스님이에요.
음.
그럼 그 다섯 시에 되면 칠 거야. 둥둥둥 둥둥둥.
저기 드럼? 어,
지금 들려? 들려.
뭐 하는 거야?
나 이거 몰라. 들어 많이 들어봤는데 몰라. 스님 말.
불경?
불경을 어.
응,
근데 나도 무슨 뜻인지 몰라. 약간 산스크리트
응, 응.
어 산스크리트 말. 응. 토 토 chanting 영어로.
호. 와, 아, 절 건물 멋있다, 김리야.
음, 약간 부자 같아. 좋은 건물 많고 호텔처럼 돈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응, 응.
불법 뭐 크리스천 이런 거 얘기하고 싶잖아. 영상에 나오면 안 좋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절을 지나서 골목 마을로 왔어요.
와, 개. 막 개 똥똥 가가. 무섭다 야 개. 귀엽. 오씨!
차가 저기 있네. 못 나오고 있나 보다.
안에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지. 나왔어!
응.
문 열어줘!
치카이 톰. 오.
간다. 갑자기 뛰어나오는 거야, 이거.
몰라? 우리 땅 봐라.
아, 여기 땅 판다고?
어.
음, 그렇네.
표 써 있는데. 응. 먹는데. 비싸, 비싸 보여.
얼만데?
몰라?
오! 오, 놀래라. 와, 와, 깜짝 놀랐네.
띠, 뛰어지 마. 뛰어지 말라고.
아, 아, 가자. 아, 깜짝 놀랐다.
나갈 수 없는데 그냥 집에 가는 길인데.
어. 아, 그래? 아,
아, 심장아.
깜짝 놀랐다, 맞지?
어, 아. 나 아는데 원래 알아. 개, 개가 오면 뛰어지 말라. 원래 아는데 개 오면 도망가지 말라고 그거 아는데 현실에 당, 당황하니까 도망가니까 개가 계속 따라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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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무서워서. 어, 나무집 멋있다. 오빠, 저 나무집 멋있네. 이 동네 집 많네. 근데 다 나무집이네.
그렇네.
멋있다. 어, 저쪽도 나무집, 나무집, 나무집.
어, 어,
어. 다시 나가자.
음,
와, 새똥 아니야?
어?
똥 아니네. 그 과일.
아, 여기 과일이 떨어져가지고 뭐 바닥에 이렇게 돼 있네. 새똥인 줄 알았어요. 아, 나갈까요? 절 다 둘러봤어요.
우리가 방금 돌아보는, 둘러보는 절 이름은 Wat Kesararam입니다.
가자. 네, 김리랑 치킨 사 먹으려고 왔어요.
아, 치킨 있대.
없는 줄 알았어요.
어, 없는 줄 알았는데.
스마 비, 플로우 비.
나 안 먹을래.
아, 뭐 원래 그럼 그럼 플로우 보이,
조금만 먹을게. 오빠 먹고 싶은 만큼만.
플로우 보이.
진짜 다 먹을 거야?
어,
오빠 없어, 없대. 가슴만, 어깨만.
가슴? 아, 그럼 스마
아니, 이거 없고 다리도 없고 여기만.
거기 맛 없잖아.
어?
거기 맛 없잖아.
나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오빠는?
그럼 난 뭐 어, 엄버인데요. 요거 김이랑 같이 마실 거예요.
한 컵 천리얼 두 개.
어, 먹자. 어.
똥삐.
아, 이렇게 만드는 거네.
이거 자동이네.
어.
오렌지도 넣었어.
오.
조금만.
맛있겠다.
오렌지 안 넣으면 너무 달달해. 그래서 오렌지 넣으면 좀 달달하고 쉬어. 그래서 맛있어.
음.
아까
어꾼. 야, 오빠, 씨.
어, 안 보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어, 아,
위험해.
맛있나?
어, 어, 달달하고 좀 오렌지 맛? 좀 달달해요. 와, 시원해. 어때?
아, 진짜 맛있네. 달달하고 시원하고 약간 시큼하고.
음.
이거 더울 때 먹으면 딱이다.
아, 도둑 많아. 진짜 조심해야 돼.
핸드폰?
어, 와서 확 휴대폰 갖고 도망가면 어떡해.
진짜?
폰만 괜찮은데 아낀 영상들 조심해야지.
어. 어. 조심해야겠네. 빨리 찍고 꺼야겠다, 야.
도둑 없지. 빨리 찍어.
없지, 없지. 어. 김리랑 오늘 소소하게 돌아다니면서 데이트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